안녕하십니까, 아따가입니다. 작년에는 요맘때 1호통이 들어왔거든요. 근데 제가 홍천군 두촌 쪽은 포기했고요. 오늘 인제 쪽으로 와서 확인하러 왔거든요. 확인하러 왔는데 바로 입주가 확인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입주해 주셔서 부디 건강하게, 병없이 건강하게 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조금 피해줘야 들어오겠죠. 들어온 지 꽤 며칠 됐나봐요. 꽃가루를 많이 갖고 들어오는 거 보니까 들어온 지 좀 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첫벌 입주 축하드립니다. 요거는 자리를 어떻게 해야 되나 좀 생각을 해 봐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